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갈지니라. 이 뜻대로라고 할 때 헬라어로는 델레마예요. 그래서 번역을 할 때 뜻, 의도, 의향, 원하는 것, 이런 뜻으로 성경에 해석이 되어졌어요. 뜻은 의미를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 얘기를 할 때에 제가 늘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식사하셨어요, 장로님? 예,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얘기가 진짜 밥 먹었다는 겨, 밥 사준다는 겨, 아니면 인사한다는 겨, 그죠? 지금 제가 장로님한테 식사하셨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각자가 해석을 해요. 각자가 해석을 합니다. 지금 제가 얘기한 거는 교육하는 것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때는 식사하셨어요? 저는 제가 어렸을 때 교육받은 게 우리 동네에서는 인사하는 게 어른들하고 진지 드셨슈? 이게 인사였어요. 아침이건 낮이건 저녁이건 이게 인사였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이 쓰여졌는데 성경에서 이 델레마라는 단어가 쓰일 때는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의중을 표현할 때 이 단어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이 단어가 쓰일 때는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의향, 하나님의 결의 이런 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뜻이라는 건 뭐냐면 지향점이 있어요. 그 단어가 향하는 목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목표를 향해 움직이는 거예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뜻이 있어요. 그래서 너는 뭐 유기에서는 15세가 되면 입신, 내가 뜻을 세워서 그곳을 향해 걸어가기 시작한다 말이죠. 그러면 중요한 건 사람이 이런 뜻을 세우면 견고해져요. 우리는 그것 중에 하나가 신념이라고 그래요. 저도 오랫동안 가지고 있던 것 중에 신념이 있어요. 그 신념이 뭐냐? 의리, 이런 게 있었어요. 상대방이 네가 이렇게 행동해도 나는 이렇게 행동해야지. 또 제가 목회자로 살아가면서 목사는 이래야지. 그거 제가 가지고 있던 신념이 있어요. 그런데 이 신념들이 우리가 심리학으로 보면 중간 신념이 있고 그 내부적인 깊은 데에 또 그런 신념으로 표현하는 문장들이 있어요. 사람은 누구나가 다 사랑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것이 중간 단계로 그리고 겉표면으로 어떻게 나타나느냐 말이죠.
어쨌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뜻이 너무 견고해지면 하나님의 뜻과는 멀어집니다. 이게 여러분 깊이 깨달아져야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내가 가지고 있는 뜻, 그것이 신념이 되어져서 여러분 나름대로 그것을 가지고 살아가요. 그 모습이 내 뜻대로 사는 모습이고 내 의도와 목적을 따라 움직이는 모습이 돼요. 그런데 그것이 너무 견고해지면 하나님의 뜻과는 거리가 멀어지게 돼 있어요. 중요한 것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뭐라고 그래요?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도는 누구를 통해서 이것이 펼쳐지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펼쳐져요. 그래서 제자들과 또는 성경에 기록된 걸 보게 되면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나를 본 것이 하나님을 본 것이다 말이요. 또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뭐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그분은 죽기까지 순종하셨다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 원대로 한 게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 중에 중요한 게 뭐냐? 우리가 흔히 예수를 복음이다라고 말을 해요. 그러면 복음은 하나님의 하신 것을 내가 믿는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이 하신 것을 내가 보고 믿는다라고 말해요. 그런데 문법으로 보면 하나님이 하신 것이 내게 믿겨지는 거예요. 수동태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할 때라고 할 때 영접은 내가 적극적으로 능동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신학용어로 concurrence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동시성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하시고 내가 반응하고. 예? 그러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구원은 일방적으로 주세요. 그러면 이거는 수동태예요. 내 모습 쪽에서는. 그런데 내가 구원을 받았어요. 내 의지, 나의 어떤 노력, 이게 하나도 포함이 안 돼요. 구원받는 거에는. 그러면 구원받았어요? 근데 여기서부터는 중요해요. 내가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서 구약에서 뭐라고 그래요? 너희는 마음과 뜻과 힘과 정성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 부분에서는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니까 내가 그것을 받았어요. 그리고 내가 이제는 어떻게 해요? 적극적으로 그 말씀을 내가 순종하는 거예요. 이게 좀 헷갈릴 수 있어요. 근데 헷갈릴 이유는 없어요. 왜? 깨닫게 해주고 알게 해주시면 나 혼자 자기 만족으로 감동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면, 예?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면 여러분과 저는 사랑으로 대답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를 부어주시면 나는 진리로 대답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우리들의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알 수 있는데 예수님이 내게 찾아오셨어요. 여러분, 일반적으로 종교는요, 신을 찾아가요. 찾아갑니다. 산으로 들로 여러 군데로 찾아가요. 그런데 하나님은 나를 향해 찾아오셨어요. 이게 복음이에요. 아니, 하나님이 나를 찾아왔다는 게 이해가 안 돼요? 여러분, 이게 전혀 달라요. 나를 찾아오셨어요? 찾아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사랑한대요. 그리고 물어봐요. 사랑하는데 말로만 할 거요? 네? 우리 하나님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말로만 사랑하십니까? 다들 그렇게 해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어요? 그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게 나를 사랑한 거예요. 근데 이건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마태복음 1장부터 계속 1년 동안 해왔어요. 그래서 19장까지 이르렀어요. 지금 예수님은 어디를 향해 가요? 예루살렘에 십자가를 지러 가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 뜻이 있다고 그랬어요. 자기의 생각이 있어요. 다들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호산나 다윗의 왕이요 막 그러면서 말은 그렇게 해요. 그런데 그들의 마음속의 기대는 뭐예요? 십자가에 죽으시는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로마의 압제로부터 정치적으로 독립하는 거, 또 경제적으로 자기네들이 먹고 마시는 문제가 해결받는 거, 이 두 가지로 그들이 기대를 하고 왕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자, 사사기에서는 뭐라고 그래요? 사사기, 사무엘상왕, 역대기, 상하, 여기를 보게 되면 하나님이 내가 너희들의 왕이 될게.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이 뭐라고 그래요? 아유, 그런 말 하지 마시오. 눈에 보이는 저 가나안 땅의 부국강병, 예? 잘 먹고 잘 살게 하고 강력한 군대를 가지고 이런 왕을 원합니다라고 반응을 보여요. 사람은 네? 아담 때부터, 아담과 하와 때부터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로울 만한 데에 뜻이 있어요. 그 이야기가 계속 가다가 사람들이 원하는 왕은 왕을 세워놨지만 그 왕이 하나님의 뜻과 의도대로 살았느냐? 안 그래요. 다 실패했어요. 그래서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마지막 왕으로 보내주신 거예요. 여러분과 저는 성경을 볼 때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이 말씀을 통해 원래 우리에게 주시는 의도가 무엇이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우리 교회 제가 취임하고 나서부터 계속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의도. 그러려면은 여러분과 제가 항상 생각할 때에 주어가 내가 되면 안 돼요. 주어가 하나님이 돼야 돼요. 그리고 구속사로 해석하려고 애를 썼어요. 두 번째로는 이 단어 단어 하나마다 가지고 있는 문법의 기능으로 해석하려고 애를 썼어요. 두 가지 기능을 가지고 지금까지 말씀을 전하려고 애를 썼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의도를 우리가 알아지는데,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러면 애들은 그래요. 아니 무슨 십자가에 죽는 게 무슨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그 십자가의 죽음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자들도 그랬어요. 십자가에 죽는다니까 내가 지금까지 예수님 쫓아다닌 게 얼만데, 내가 지금까지 예수님 쫓아다녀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뭔 소리냐고, 그런 일이 절대로 일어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제자들도 반응을 보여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알아듣지 못하니까 내가 가는 길을, 죽음의 그 십자가를 지는 길 너희는 알지 못한단 말이죠. 그런데도 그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오히려 승질내던 게 누구냐? 베드로예요. 예? 예. 우리가 자세히 읽어보면 그래요. 그런데 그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도 지키시고, 그리고 다 이뤘다라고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죽기까지 마지막으로 다 이루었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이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찾아오셔서 내가 너를 사랑해, 사랑하는 증표를 보여주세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증표예요. 그리고 우리를 사랑해서 어떻게 하셨어요? 부활하셨어요.
죽음이면은 두려워 떠는 거예요. 사망이 왕노릇했어요. 사람은 누구든지 간에 죽음 앞에 벌벌벌 떨어요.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먼저 첫 열매로 예수님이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있어요. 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중에 우리나라 역사를 보니까 녹두장군 전봉준이에요. 아유, 나 그거는 참 안타까워요. 이 부적을 써주면은 총알도 비껴나간다고, 참 이 죽어도 총알 맞아 죽지 않는다고. 야, 근데 요새 그렇게 해서 자살 폭탄 테러 하는 데가 지금 중동부터 유럽에 얼마나 많아요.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을 갖다 붙여요. 아니요. 예수님 안에서 해석이 되어지고 예수님 안에서 이 부활의 신앙이 우리에게는 죽음을 이기게 하는 신앙의 근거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어요. 여러분과 저도 육신이 흙으로 돌아가요. 그러나 흙으로 돌아간과 동시에 하나님 앞에 영혼력이 부활해간, 우린 그렇게 믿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심판이 언제냐? 그러면 저 군대에서도 관심 있게 봤어요. 다미선교회. 예. 그래서 공영방송에서까지 밤 12시에까지 막 찬양하고 기도하고 MBC, KBS 뭐 그냥 쫙 방송하고, 그게 저도 지금까지 기억나요. 마지막 심판에 대한 징조는 점점 많아져요. 깊어졌어요. 그러나 어느 때인지는 정확하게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마지막 징조는 지금 정말 점점 더 많아졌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가 마지막 시대 한가운데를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때는 성경이 말하기 정확히 몰라요. 그런데 저는 알아요. 내가 죽는 날이, 육신이 흙으로 간 날이 나에게 마지막 심판이에요. 맞지요? 몇 년도 몇 월인지 몰라요. 근데 저는 그래서 제가 요새 오늘도 장례 광고가 나가고 올해 유난히 장례 광고가 많습니다. 그분에겐 그 시간이 마지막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육신이 있는 동안만 예수님을 믿도록 허락이 돼 있어요. 내 육신이 있는 동안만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기회가 허락이 된 거예요. 그러나 죽는 날은 누구도 알 수 없고 자기 죽음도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쳐 줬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이 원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 그게 무엇이냐 말이에요. 그런데 신기한 것은 성경의 같은 구절이라도 내가 신앙의 깊이에 따라, 신앙의 연륜에 따라 읽을 때마다 그게 해석이 자기에게 달라진다는 거예요.
제가 이게 참 신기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 있고 영혼과 골수를 쪼개고 생각과 마음을 감찰하시고 그냥 외웠어요. 외우고 마음에 가지고 있고, 근데 어느 날부터인가 하나님의 같은 말씀인데 그것이 깨달아지는, 그리고 그 말씀의 무게가 나에게 와닿는 것이 달라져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여러분들이 외웠어요, 눈으로 봤어요, 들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내가 실제로 적용하려고 하다 보면은요, 나에게 나타나는 영적인 현상들이 달라져요. 같은 성경 구절인데 그 말씀 구절이 이렇게 예를 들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영화를 봐요. 영화를 보면 대개가 어느 관점에서 요쯤에서 이렇게들 감동만 대개 비슷하게 나와요. 그러나 디테일하게 구체적으로 각자 여쭤보면은 자기가 감동받은 것이 다 달라요. 설교도 제가 설교도 기법이 다양합니다. 기승전결로 하기도 하고 서론본론 결론으로 하기도 하고 시대마다 원포인트로 하기도 하고, 또 저희가 한 15년 전부터는 4페이지가 있고, 하여튼 다양한 틀이 있어요, 설교에도. 근데 그런 틀을 했을 때에 여러분들이 기승전결로 이해를 하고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흐름으로 이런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 말씀이 때로는 성경 구절 중에 때로는 다양한 부분이에요. 저는 우리 교회 와서 아예 주의 설교로 지금 세팅을 했어요. 얘기를 듣다 보면 어떤 분은 전혀 다른 부분, 어떤 부분, 또 어떤 분들은 이미 오기 전부터 은혜가 된 분도 계시고요. 어떤 분들은 찬양하다가, 또 어떤 분들은 요새 사진을 보다가, 어떤 분들은 찬송 중에 다양해요. 하나님이 나에게 믿음을 주세요. 그리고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나를 향한 그런 부분들이 이해되어지고 깨달아지고 그래요. 신앙에 오래되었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보니까 신앙의 교회는 출석한 지는 오래되었는데 내가 삶에 부딪히는 환경 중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그것이 순종되어지고 그 감동으로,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는 정말 나를 향한 그 말씀대로 순종해 살아가는 삶은 별리긴 게 보여요.
정말 예수 믿기 이전과 예수 믿은 이후의 삶이 달라지고 예수 믿어서 나타나는 내 삶의 열매들은요, 어쩌면 그렇게 오래되면은 야, 이 정도 될 거야, 이런 얘기들이 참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으로 안 가요. 그게 왜 그래요? 사람도 자기 뜻이 있는데 그 뜻들이 견고해진 거예요. 굳어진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 의도대로 마태복음 5장부터 하나님의 의도대로 해석하고 하나님의 의도대로 설명하고 하나님의 의도대로 얘기할 때에 아멘하고 받아들였느냐? 아니에요. 성경에 정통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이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가지고 예수를 공격하고 하나님 주신 말씀으로 예수를 죽인 것이 성경의 역사예요. 성경을 공부하고 오래되었던 것이 지식이 되어지고 이렇게 됐어요. 아니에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이 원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다는 것은 십자가의 구속, 십자가의 은혜, 십자가의 사랑 안에서 내 생각과 감정도 내려놓는 거예요. 그럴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대로 우리가 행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내가 생각한 신념이냐, 내 생각, 자기만이 알아요. 때로는 그것이 하나님의 의도인 줄로 착각하고 살아갔던 모습도 보게 돼요. 목사님 왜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느냐? 그 사람이 살아가는 삶의 열매를 보면 알 수 있다 그랬어요. 간단해요. 이렇게 말하는 저도 때로는 습관적인 것 때문에 얘기를 하지만 그 순간 하나님이 원하는 거는 또 다른 것이 경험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고 외우시는데 그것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사람을 위한 부분으로 하나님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그런 부분인지, 아니면 정말 하나님의 의도대로 그 말씀이 내게 녹아져서 삶으로 나타나는 건지. 저도 조심스러워하는 게 있어요. 신학교 때 배워서 내 쪽에 자리 잡고 있는 지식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지식들이 내가 실제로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 부대끼고 세월이 흘러가면서 다시 해석해야 되는 부분들이 생겨요. 저는 그런 부분들이 이제 아내를 통해서 저희들이 이렇게 보면, 제가 아내를 총각 때에, 아니 중학교 때 알던 아내와 대학교 때 알던 아내와 그리고 결혼 초기 알던 아내와 애 낳기 전에 아내와 애 하나 낳았을 때의 <laughs> 아내와 애 셋 낳았을 때의 아내와 갱년기를 겪을 때의 아내와 이게 어쩜 이렇게 달라요? 저만 느끼는 거예요? 그죠? 제가 하는 말 공감이 되죠? 아마 오늘 기도하러 온 제 아들은 총각이라 제가 하는 말을 못 알아들어요. 갱년기를 겪을 때는요, 저도 혼란스러워요. 아니, 나는 더운데 혼자 춥디야. 난 추운데 혼자 덥디야. 뭐 이거부터 시작해서 호르몬 변화가 오니까 이렇게 달라요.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사춘기 때에 너무 곱게 자란 사람들이 왜 이렇게 사춘기가 되어지면은 생각지 않은 일들을 통해 고민하고 힘들어하는지. 그래서 심리용어로 사추기 40대 이후의 그 삶의 지랄 총량의 법칙이라는 심리학 용어까지 있어요. 그러니 우리 인생을 봐도 이럴진데 하나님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만 보더라도 그 시대의 사람들이 알아듣지 못했어요. 이해하지 못했어요. 십자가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난다고 그 누구도 이해하지 못했어요. 구약에서 예언하고 말씀하고 그 십자가가 정치적으로 그리고 나라적으로 형성될 때까지, 흉악무도한 죄인이 죽어가는 십자가로 정착이 될 때까지, 그리고 하나님은 그 십자가를 통해 사랑한다라고 하는 그 표현을 우리한테 하실 때까지, 이거는요 하나님이 알게 해주시기까지는 알 수 없는 비밀이 예수님의 오심으로 인하여 비밀이 해제되어지고 그 비밀이 다 드러나고, 그래도 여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이해 불가한 것이 십자가인 거예요. 부활은 더더군다나. 그러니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이 새벽에 하루를 시작할 때에도 하나님의 나에게 깨우쳐 주셔서 이렇게 살아갑니다. 오늘도 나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어지고, 오늘도 나는 하나님의 나라 중에 감사가 있고, 오늘도 나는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 기쁨이 있고, 이런 부분들이 표현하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걸 우리는 어떻게 연습해요? 결혼을 통해 연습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마지막 신랑으로 재림주로 올 때에 신부로 단장되어진 이런 훈련들이 어디서 연습되어져요? 부부로 연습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부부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서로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표현도 서로 주고받으면서, 우리가 가끔 지역별로 얘기를 해요. 경상도는 그런 거 못합니다.
아니요, 할 수 있는 거지. 그렇게 교육받아오고 훈련받아지고 살아왔기 때문에 말을 그러는 거지. 그런데 예수의 정신이 들어오면, 예수의 그 사랑이 돌아오면은요, 우리의 감수성이 깨달아지고요, 그 은혜가 부어지면은요, 보지 못했던 제약들이 확인이 되어지고요, 그러면서 우리의 감성들이 살아나고 우리의 영성들이 살아나고 그것을 내 삶에 적용해서 살아가는 삶의 배려가 타인에게 삶의 배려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의도와 의지가 전혀 세상의 가치와 다르게 나타나기 시작해요. 그것에 순종하고 그것에 적극적으로 살아가면은요, 사람이 안 달라질 수가 없다니까요. 근데 참 신기한 건 뭐냐? 아멘은 잘 안 나와. 예? 예. 여러분, 오늘도요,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뜻이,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기 전에 얼마나 고민하셔요. 그런데도 십자가를 지기 전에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로, 하나님의 뜻대로, 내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길을 걸어가시잖아요. 그러니까 묵묵히 침묵하며 걸어가시잖아요. 오늘 우리도 이 하루의 시작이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 어린아이가 눈 뜨자마자 모든 걸 우는 걸로 이야기하는 수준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스스로 옷을 입고, 이제는 내가 어른이 되어져서 자녀를 키워나가는 그런 수준에서 신앙생활을 여러분 함께 같이 갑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그 뜻을 내가 무엇인지 알아져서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는 그 말씀은 하나님의 의도대로 여러분과 제가 움직이는, 그래서 하나님의 생각이 내 생각이 되고 하나님의 의도가 내 의도가 되고, 오늘 하루도 그런 하루의 시작이 되시고 주무실 때는 열매로 영광 돌리는 그런 하루의 마침이 여러분과 저의 삶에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